안녕하세요. 인터뷰 요청 드릴게요.
예.
혹시 이 연극 마술가게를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?
제가 대학 때 대학로에 있는 마술가게라는 카페를 자주 다녔어요.
네.
그래서 이름이 낯익었고요. 그 다음에 또 제 딸이 여기 연출을 하게 돼가지고 또 좋은 인연이 됐네요. 예.
그렇게 하셨. 그러면 연극을 보시면서 어떤 장면이 인상 깊으셨어요?
전반적으로 연극은 굉장히 오랜만에 봤는데 전반적으로 일단은 그 연기하시는 분들이 다 매끄럽다고 생각했어요. 그러니까 거슬리는 부분이 없이 잘 매끄럽게 진행되는 부분이 좋았고요. 그 다음에 현 시대를, 연극 내용이 현 시대를 잘 반영하고 있잖아요. 그런 면에서 공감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예.